네, 가다가 잠깐 내렸어요. 혹시 또 막 덜 쳐다보고 있길래, 뭐냐, 가방 앞에도 지금 바구니 꽉 차 있는데 너무 너무 너 쳐다보더라고. 내려서 바나나를 사줘야겠다. 바나나를 샀는데 바나나 이게 600원이에요. 이렇게 많이가. 엄청 많죠? 600원이야. 그럼 또 이렇게 말하면 그러겠죠. 와, 라오스는 물가가 졸라 싸구나. 저런 것만 싸. 저런 것만. 저런 거 이외에는 다 비싸. 그러니까 이게 또 유튜버들이 라오스 가서 막 세상에서 물가가 가장 싼 나라 어찌고 저찌고 또 강냉이 털죠. 그럼 거기 또 혹해서 와가지고 싼 줄 알고 왔는데 양 에어컨 하나 사러 갔는데 컴퓨터 하나 사러 갔는데 커피 머신 하나 사러 갔는데 침대 하나 사러 갔는데 책상 하나 사러 갔는데 눈탱이 양 펑펑펑. 왜 이렇게 비싸? 한국보다 더 비싸. 안녕하세요. 육체적 욕망가 숨가쁜 이성입니다. 저는 현재 라이딩을 하고 있습니다. 3시간 반 라이딩을 했고 손이 떨려가지고 잠깐 멈췄어요. 초등학교에서. 막 도로에서 막 트럭 두 대가 가면 제가 막 진짜 널러가려고 해요. 너무 위험해서. 자, 초등학교 쉬고 있는데 초등학교 상태가 좀 에라죠. 다 이래요. 라오스가. 자, 어쨌든 이야기 하나 해드릴게요. 한국분 48살 분이 필리핀 23살, 그럼 25살 차이야. 딱 좋잖아. 여자하고 이제 만났어요, 필리핀에서. 근데 여자가 낮에는 마닐라에 이제 식당에서 일을 하는데, 여자가 이제 시골에 엄마 아빠 있고 남동생 둘 있고 여동생 둘 있어요. 자기가 식당을 해서 이제 먹여 살린다 그거예요. 식당 이제 일을 해가지고. 근데 그걸로 이제 일을 못 먹여 살리잖아. 그럼 밤에는 뭐 하냐고 했더니 밤에는 이제 공부한대요, 혼자. 집에서. 너 혼자 사냐고 했더니 친구 두 명이랑 같이 산다 그거예요. 아는 사람 두 명이랑. 근데 밤에는 돈이 회사 학교는 다니고 싶은데 돈이 없으니까 직접 혼자 인터넷에서 공부한다. 그러니까 이 한국분이 이제 너무 똘똘해 보인 거야. 여자애가 당돌해 보이지. 착하고. 그러니까 내가 그러면 학비 대줄게. 너 학교 다닐 거냐 했더니 그건 싫대요. 너한테 손 벌리, 남자한테 그 외국인뿐만 아니라 누구한테 손 벌리기 싫고 그냥 내가 이렇게 하는 게 편하다고. 혼자 공부하는 것도 편하다고. 그 남자가 여자가 너무 착하게 그렇게 하니까 애들 용돈도 자기가 주고 그 여자의 남동생, 여동생, 부모님 선물도 주고 이렇게 한 거예요. 가끔 한번 시골에 갈 때 따라가서. 근데 나중에 알았어요. 밤에 여자가 집에서 공부하는 게 아니라 밤에 이제 그 KTV, JTB 이런 데에서 몸 파는 거 잊혀나가는 걸 했었던 거야. 이제 그때 이제 그걸 알고 나서 헤어졌지만 막 쌍년주 <laughs> 욕 좀 하고 헤어졌지만 나중에 이해가 가더래요. 왜냐면은 그 사람이 이제 필리핀에서 오래 살다 보니까 필리핀에 이제 주위에 아는 싱글맘들도 생기고 여자들도 생기잖아요.
이 필리핀에서 여자들이 살아가는 게 사회적으로 너무 힘들다 그거야. 필리핀 남자는 일단은 책임감 없는 걸로 유명하잖아요. 필리핀 남자는 일단 여자 그냥 찍 싸버리고 임신시켜버리고 가 떠나버려요. 이게 그냥 아주 그냥 스타일이야, 폼이야, 폼 그냥. 근데 필리핀은 또 여자를 또 애기를 못 띄잖아. 또 애기는 또 그 하늘의 축복, 어? 축복이라고 생각하잖아. 그러니까 기른단 말이야. 그러니까 싱글맘에서 애기 하나 기르던 싱글맘 아니고 그냥 미혼인데 부모님하고 동생들을 부양한다는 것 자체가 이 월급은 쥐똥만한데 물가는 겁나게 비싸잖아요. 그러니까 이 직장 하나로 절대 못한다 그거야. 그래서 필리핀에는 직장이 두 개 있는 사람이 되게 많잖아요. 낮에 일하고 또 밤에 또 일하고. 근데 되게 힘든 거잖아. 사실 되게 힘들거든. 하나만도 힘든데 그 두 개를 하잖아요. 근데 여자들 같은 경우는 밤에 그쪽으로 2차 나간 일을 되게 많이 한다, 필리핀 여자들이. 왜냐면 2차에 나가야만이 보통 한번 나가면 그래도 8만원, 9만원 이렇게 되니까. 그러니까 낮에 열심히 일해봤자 그 돈은 뼈빠지게 일해봤자 아무것도 안 된다 그거야 사실. 근데 그래도 낮에 이런 좀 정상적인 직업을 하고 밤에 이제 그것까지 하면은 이제 두 개가 이제 합쳐지면은 좀 더 낫죠. 그렇게 해서 부모님도 도와주고, 지도 이제 먹고 살아야 하고. 근데 그렇게 하는 필리핀 사람들이 여자들이 되게 많대요. 근데 이 남자가 이제 필리핀에 있으면서 주위에 한국 남자들이 자꾸 이제 막 씨발 뒤통수 쳐 맞았다. 집 지어졌는데 아내한테 쫓겨났다. 막 그런 거 많잖아요. 사건들이 워낙 필리핀 여자랑 결혼한 한국 남자들이 많으니까 사건이 많겠죠. 아, 씨발 미쳤는데 의리 지킬 여자다 해가지고 애기까지 있는데도 막 씨발 다른 남자랑 딱 치고 들어와가지고 그거 체포돼가지고 근데 오히려 씨발 적반하장으로 남자 막 차버리 그런 여자들도 많아요, 필리핀에. 근데 이 남자가 오래 있다 보니까 자기는 주위 사람한테 그런 얘기 해준대요. 필리핀에서 ATM기 안 되고 뒤통수 안 맞으려면은 결혼할 때, 결혼하기 전에 여자애한테 그 도화지 큰 거 하나 갖고 와서 거기다가 한 15개 적는다 그거에 1번 해가지고 나는 절대 널 한 달에 얼마 이상 너네 부모님 도와줄 생각이 전혀 없다. 얼마 이상으로. 둘째, 나는 집을 살 생각이 전혀 없다. 혹시나 내가 한 10년 후에 돈은 어느 정도까지 벌었을 경우에 그때 한번 다시 한번 생각해 볼 것이다. 자, 셋째, 필리핀에서 버는 돈 중에 80%는 한국으로 보낼 것이다. 나중에 20%는, 나머지 20%는 살아가는데 생활비나 뭐 집값으로 낼 것이다. 이런 걸 쭉 써래요. 그래서 한국 사람한테 유리하게끔 쓰면은 그걸 딱 보여주래요. 그러면 여자가 보고 어, 괜찮아? 오케이 하면은 남자를 어느 정도 존경하고 좋아한다는 뜻인데 그걸 보자마자 꺼져 이 병신아 하면은 진짜 남자를 병신이라고 생각했다 그거야. 진짜 그렇게 하면은 뒤통수 쳐맞을 일 없다. 왜냐면 본인도 그것을 아는 사람이 얘기를 해준 거야. 조언을. 이렇게 해보라고. 왜냐면 그 알려준 사람도 또 누구한테 들었겠지. 그러니까 워낙 양이 뒤통수 맞는 사람들이 많으니까 필리핀에서. 특히 집 때문에, 집 문제로 집 뭐 도와주다가 도와주다가 집 진짜로 잃고 나오고. 어쨌든 이게 필리핀 여자들은 진짜 삶이 진짜 고단하다, 고단하다, 진짜 고난의 연속이다. 그래서 그 한국 남자 요즘에 보면은 한국 남자들도 이제 필리핀에 대해서 사정을 많이 알잖아요. 그러니까 예전 같은 경우는 막 가면은 골프 치고 KTV 가서 막 놀고 2차 하고 술 먹고. 근데 지금은 이제 한국 돈도 이제 많이 부족하고 경제도 어렵고 해가지고 진짜 알때로 <laughs> 한국 남자는 처음부터 로컬로 들어가요. 로컬로 들어가가지고 근처 차라리 싱글맘 있잖아요. 싱글맘이랑 그냥 맨 떡을 싱글맘이랑 쳐. 그냥 동네 싱글맘이랑 그럼 뭐 조금 도와주고 그 대신 요즘에 이래. 진짜 요즘에 젊은 남자도 요즘에 이래요. 젊은 애들도. 왜냐면 또 싱글맘도 애들도 젊으니까. 아, 좋지. 뭐 하려고 그 KTV 가가지고 거기서 술 먹고 그 여자 데려 2차 가서 돈 그렇게 쓰는 것보다는 차라리 그 로컬에 들어가가지고 친해진 싱글맘들 돈 주고 그렇게 떡 치는 게 낫다고 본인들도 이제 그렇게 생각하는 거야. 요즘 그런 한국 젊은 애들도 많다 그거예요. 물론 저도 아직 살짝 젊지만 저보다 더 젊은. 아휴, 뭐 다 나오 뭐야. 저는 어차피 한국 사람이니까 당연히 손이 팔이 한국 사람한테 이렇게 굽을 거 아니야. 그래도 한국 사람이 필리핀에서 뒤통수 안 맞았으면 좋겠잖아. 그러니까 저도 뭐 업소 가서 그렇게 가서 술 먹고 2차 가서 그렇게 하는 것보다는 차라리 뭐 싱글맘, 물론 싱글맘을 뭐 함부로 이렇게 하면 안 되죠. 싱글맘이 오케이 하고 싱글맘이 좋다고 먼저 하고 그리고 그만큼 보상도 좀 해주면 그게 낫지 않겠냐. 저도 그렇게 생각을 해요. 근데 여기에 대해서는 예전에 댓글들 많이 달렸었어요. 그분들도 자기도 뭐 로컬에서 싱글맘 만나서 같이 살고 있다는 분도 꽤 있더라고. 아, 그게 낫다고. 자, 어쨌든 오늘은 필리핀의 그 여자의 고난에 대해서 잠깐 이야기를 했습니다. 자, 그러면 저는 라이딩을 좀 할게요. 좀 가다 좀 어디서 그냥 뭐 숙소 하나 잡아서 자려고요. 아, 갈 일이 많아가지고. 자, 그럼 바이.